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 때 사는 공간이 안쪽에, 안쪽에 잠자는 곳은 가족이, 가족이잖아요. 가족들이 있는 곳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사는 공간이 이렇게 그 낮 시간에 뭐 돈을 벌고 이렇게 먹고 살게 공간은 가정에서 보다는 다 바뀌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밖에서는 내가 경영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 나를 경영해 주죠. 근데 대부분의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경영받는 사람이 가정으로 돌아오면 경영해야 되는 사람이 될 거, 되는 것, 것, 것입니다. 가족 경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가족 경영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가족의 경영이란 말이 붙을 만큼 이제 가족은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가족원들의 그 직장도 다 다르고요. 가족원들이 갖고 있는 재산도 다르고요. 가족원들이 가지고 있는 뭐죠? 욕심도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근데 가족은 그, 그러한 것을 다 받아야 되거든요. 개개인의 욕심, 희망, 뭐, 뭐, 모든 것을 받아주는 것이 가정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에서 받아주는 사람은 받아줄 수 있는 만큼의 그 내면의 세계가 조용하고 깨끗하게 돼서 텅 비어야 되죠. 그래서 수많은 가족원들이 요구를 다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이니까요. 자, 이런 추상적인 말도 있지만 이제 가정은 추상적이기보다는 매우 이렇게 구체적이고 뭐죠, 구상적인 것을 바뀌었죠. 왜냐하면 가족이라는 것은 그 어쩌면 가족 구성원, 엄마, 아버지, 아들, 딸 이 네 명이다 할지라도, 할지라도 이게 가족이거든요. 그리고 이, 가, 각자가 소중하거든요. 각자가 실패해서는 안 되거든요. 각자가 자신의 인생길을 다 성공하고 싶거든요. 부모로서의 그 엄마 아버지로서, 또 남편과 아내로서, 또 부모의 자식으로서 이 가족은 관계적인 그 명칭이 매우 복잡하죠. 어떤 게 기준에 맞춰 살아야 될까요? 우리는 그런 것도 가정 경영이죠. 가족을 경영한다고 하는 것은 경영자가 필요합니다. 누가 경영자가 될까요? 우리는 지금 이 가정이라는 이 공간이 매우 취약합니다. 왜냐하면 가정에서 무슨 일에서 돈이 나오지도 않기 때문에 가정에서 연구한 사람도 많지도 않지만, 또 가정이 너무 뭐랄까 뭐 똑똑하면 또 이렇게 그 뭐죠, 국가라든지 이렇게 기업이 그 똑똑한 사람을 상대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어쨌든 가정에 대해서는 무관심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우리는 가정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가정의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가정이 마치 배처럼 배가 물결에 이렇게 바다를 따라서 갈 때 무탈하게 그 순항하는 게 경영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우리 들리는 바로서 가정에서의 수많은 잡음들과 수많은 가족의 파산과 수많은 이렇게 그 가정 부채와 수많은 이혼과 이 수많은 사건 사고가 다 가족에서 터지고 있거든요. 욕심이죠. 가정은 그, 그런 어떤 사건이 터지지 않을 수 예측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 예측 가능한 것은 예를 들어서 부부가 어떤 가장이, 가장 예측하겠죠. 자기의 어떤, 어떤, 어떤 유전자적 기질이 이렇고 하면 어떤 유전자적 기질을 가지고 또 부모 유전자 기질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우리 그 가족들, 물론 이제 결혼한 상대는 이제 유전자가 다르지만 그래서 예측을 하면서 관리해 나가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는 사건들이 어떤 가족을 경영하는 데서 그 변수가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유전자적인 그 예측은 그렇다 치더라도 유전자가 전혀 다른 한 그 저기 그 쪽이 이제 예측이 가능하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족 경영에 문제가 생깁니다. 저는 오늘 이제 이런 이야기 하기 위해서 가족 경영 키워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정, 돈, 관계입니다. 특히 관계란 단어는 가족, 가족 관계 증명서가 그렇듯이 이 관계는 네트워크입니다. 가족들 연결고리죠. 그래서 연결고리가 건강하냐에 따라서 가족이 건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우리가 실체적인 거예요. 관계도 실체적이고 돈도 실체적이죠. 가족이 먹고 살려면 돈이 있어야죠. 그래서 돈을 벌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돈을 버는데 가족이 하나의 각자 개인으로 생각할 수 있고 부부가 하나의 생각을 해서 가정이라고 추상적인 가정을 정해서 추상적인 가족으로 해서 뭔가 돈을 불려나가는 것도 있, 있습니다. 그게 대표적인 부동산입니다. 이러한 그 돈을 관리하는 것, 그 다음에 가족 간의 관계하는 것, 가족 간의 관계를 관리하는 것은 매니지먼트죠. 휴먼, 우리가 기업에서 말하면 에이치알엠, Human Relationship, Relationship Management. 가족, 그러니까 관계, 즉 어떤 관계를 매니지먼트 하는 거죠. 그 다음 돈은 회계죠. 그 accounting, 회계입니다. 가족에서 돈이 또 있어야 되죠. 가족이라는 어떠한 겨-, 가족은 경영의 주체니까요. 경영할 돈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기업에서 없는 정이 있어야 됩니다. 가족에서 정. 이 정은 돈과 관계가 다 파산돼도 이 정 때문에 마지막까지 가족을 유지합니다.
가족은 정이 있기 때문에 가족 속에서 이렇게 그 잘못되고 뭔가 저 나태하고 뭔가 문제가 있고 해도 가족은 정으로 보살핍니다. 그러나 기업은 나태하거나 능력이 없거나 무능하면 기업 밖으로 쫓아내버립니다. 매우 중요한 차이입니다. 기업과 가정, 가족 경영은 능력이 없고 무능해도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 경영은 그 누군가 깨달은 사람이 가족을 경영할 때 이런 거, 이러, 이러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가족 경영, 가족은 모두가 나다. 물리적으로 내가 사, 가족, 가족, 사를 가지고 가족 중 육을 가져서 가족들이 행복하면 가족 경영 잘한 것이다. 결국은 그래서 가족을 경영할 때 가족 경영한 사람은 내가 다 가지거나 내가 뭔가 잘 되거나 이런 논리는 가정에는 통하지 않습니다. 가족은 가족을 경영한 사람이 희생자여야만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경영자가 어쨌든 아버지도 있지만 어머니가 가족의 경영을 희생을 합니다. 그 희생의 대표적인 것은 아침에 새벽 일찍 일어나서 가족들에게 식사를 만드는 그 희생입니다. 누가 뭐라도 희생이에요. 이 일은 희생이죠. 그것을 만약에 그 경영자가, 가족 경영자가 하지 않겠다고 하면 안 해도 되는 거죠. 대신에 가족 구성원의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가족 구성원들은 효율이 떨어지고 그리고 가족들이 불편해지면 가족들은 행복하다고 하지 않거든요. 사실 행복하다고 하는 것은 어떤 누구와 가정의 주체가 희생해서 그 희생한 사람 사를 갖고 다른 사람 모두 육을 가지게 될 때 그때 육을 가진 사람 다 희생, 행복하다고 할 거거든요. 가족 경영의 특징은 사 대 육입니다. 내가 사이고 가족 구성은 육입니다. 가족 경영의 특징은 정입니다. 정은 끈끈한 정입니다. 유대관계입니다. 이 정은 내 가족들 중에 능력이 있든 없든 모두가 내 가족이니 능력이 있건 없거든 보살피는 대상이 됩니다. 돈, 관계. 이 돈과, 돈과 관계는 많이 연구가 되어졌습니다. 관계도 연구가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가족에서 관계는 정을 기반으로 해서 가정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매우 복잡해지죠. 가족관계가. 그래서 복잡하기도 하지만 매우 단순롭습니다. 단순, 단순로운 측면은 애를 낳지 않고 가족이 적기 때문에 단순롭지만 매우 복잡하다가는 하다는 가족관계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상속, 무슨 그 돈, 경제 이런 이익적인 관계, 즉 이익 집단의 관계적인 요소가 가족 공동 집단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익 집단의 관계는 뭐냐면 이익 극대화하는 거죠. 이 극대화하는 그런 행위는 개인의 능력이거든요. 이러한 것들이 또 가족 쪽에 있어서 이러한 문제는 가족에서 큰 문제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 사는 것 중에 가장 마지막이 가정입니다. 우리는 부족사회라는 게 있습니다. 국가가 되기 위해서 부족사회가 있습니다. 부족 국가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 국가가 나왔죠. 최초에서 국가가 없고 아무나 없을 때는 가족사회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조선시대 그 험난한 인생사도 국가가 가족에게 뭐 대준 적이 없잖아요. 가족끼리 그 어려움 극복해 갔습니다. 가족끼리 뭉치고 가족의 노동력으로 그런 농사 짓고 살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족이라는 게 가장 끝이자 가장 나예요, 나. 내가 곧 가족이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가족이 등한시되고 있습니다. 가족보다 더한 개인이 있어서 개인이 가족을 무력화시켜버렸습니다. 근데 우리는 개인이기 때문에 애를 결혼도 안 해도 되더라고요. 또 아이를 낳지도 않아도 되더라고요. 그만큼 우리는 지금 매우 혼돈스러운 상황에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가족이 해체되더라도 그래도 유구한 역사를 가진, 말했잖아요. 최초 가족이라고. 그 다음에 부족, 가족 다음에 부족이잖아요. 그래서 부족 국가 뭐 이렇게 이렇게 되듯이 이 가족은 해체가 되지 않을 겁니다. 자, 우리 가족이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가족이 행복하게 하고 살기 위해서는 가족의 리더가 사고 가족 구성원들이 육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 가족 모두가 행복합니다. 그러면 사를 가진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육을 가진 또 다 내 자식들이고 내 행복한 가족인데 내 사 괜찮아? 이런 겁니다. 이게 가족입니다. 가정입니다. 우리는 이제 가족 경영이 강화돼야 되는 시점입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그 가족 구성원들이 같은 공간에서 먹고 사는 직장을 갖는 게 다 따로따로 있, 있다 보니까 많은 그 개개인에게 가족의 오염 요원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가족이 뭐가 필요하냐. 가족 사랑과 유대관계보다는 돈이 있는 그 사람 유대관계지. 가족 사람보다는 일요일날 취미생활하면서 유대관계지. 가족 사람은 일요일 교회 가는 게 유대관계가 되는, 그러면서 가족 관계는 매우 약화됐습니다. 그것이 지금 현재 우리 입장이기 때문에 교회는 목사가 있어서 돈 많이 벌기 위해서 사람 모집하고, 또 취미생활, 취미생활끼리 모이고 누군가 회당이 있고, 가족도 중간에 리더의 가정을 경영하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있어야만이 가정이 강화될 수 있어요. 가족을 강화되기 위해서 가족을 희생하는 사람은 가족들에게 늘 뭔가 즐거움과 재미를 주고 가족들을 단합시키고 가족들에게 뭔가 기쁘게 할 수 있는 요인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게 가족 경영입니다. 가족 경영의 키워드는 정, 돈, 관계고, 가족 경영의 어떤 그 원리는 나, 사, 가족 육, 사 대 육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이 세상에 살면서 가족 속에서 가족이 인정해주고 가족이 사랑받고 산 만큼 행복한 게 어디 있습니까? 가족, 고저, 가족 경영은 가족 행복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이제 가족 경영이 필요합니다. 가족 경영은 가족을 도우며 사는 거예요. 가족과 함께하고 가족을 도와주고 가족을 참 사랑하는 겁니다. 가족 경영은 바로 의로운 영혼으로 사는 것입니다. 의로운 영혼이, 의로운 영혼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해서 그것의 지식을 알게 돼서 그 지식의 결과물이 가족과 함께 늘 함께하고 가족과 늘, 가족을 늘 도와주면서 가족을 참 사랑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족 경영입니다. 그것이 나, 내 가족 유시는 사 대 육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가족으로 살면, 가족으로 똘똘 뭉쳐 살면, 그래도 최소한 중간을 살면서, 그리고 최소한 가족 똘똘 뭉쳐 살면 적어도, 적어도 행복하게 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